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입술 먹방을 찍어볼 거예요. 일단 제 청용 스프레이, 짠! 노트는 스임끌림님의 노트를 사용하였어요. 자, 이제부터 입술 먹방을 시작할 건데, 일단 스케치하고 개인펜으로 따라 그리고 그 다음에 마카펜으로 색칠을 할 거예요.
이거 못하는 너무 잘한다니까.
제가 사용하는 건
뭐예요? 우수상이야? 최우수상이야 지금?
우수상.
이거예요. 그리고 육십 색이에요. 팔십 색까지 있는데 저는 육십 색을 샀어요.
김준배 아니면 김동준이지 뭐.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수상.
일단, 일단 스케치, 네임펜. 전 네임펜을 이거 사용해, 제가 사용해본 것 중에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좋아요.
몇 명이야? 두 명?
이거 약간 에이에스엠알도 섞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귀 기울여서 들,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스케치. 아, 너무 작다. 지우개. 너무 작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까먹고 있었습니다.
안에 저렇게 안 입고 온 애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응?
안에.
이빨에 이렇게 입을 벌린 상태 걸로 전 그릴 거예요. 여러분은 자주 하는 로블록스, 로블록스 중에 맵이 뭐세, 뭐세요? 저는요, 이베이드예요. 그리고 입양, 입양하세요. 입양하세요랑 이베이드를 되게 많이 합니다. 오늘도 했어요. 입양은 오늘 못했어요.
아, 이거는 뭐 십 회밖에 안 됐는데 뭐 촬영도 그렇게 많이 했대?
렉이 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딱 이베이드만 했습니다.
지랄이야.
또 이 영상을 끄고 또 이베이드를 하려고요. 여러분이 댓글에 이베이드를 하라는 요청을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한번
그리고 효심이는 이제 지금 처음 보잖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연말에 하는 게 참 제일 많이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대신 제가 녹화 앱을 못 찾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추천하는 녹화 앱을 남겨주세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자가 엠비씨에서 못하는 여자가 촬영했지.
아니면 라이브 제가 오십, 오십 명인가? 몇 명 될 때 제가 어쨌든 할게요. 지우개 가루입니다. 이게 근데 광고 아니에요. 진짜로 다이소에 여섯 개짜리 천 원짜리 지우개가 있거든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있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엄청 많이 지웠는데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두 개, 두 개 나왔어요. 딱. 딱 두 개를 진짜 좋아요. 제가 그러면 색칠, 아, 아니다. 네임펜으로 따라 그려줄게요.
야, 저 재미 더럽게 뜨네. 이거하고 효심이네.
오. 이야, 장성규가 케이비에스까지 들어왔네.
음.
여러분, 만약에 화이트펜을 갖고 있, 가, 갖고 계신 분 없나요?
얘는 작품이 없었나? 성규가? 어?
전 화이트펜 진짜 갖고 싶은데 아무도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드라마 한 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하루 해가지고 나름 먹는 것 같아.
제 친구가 가지고 있긴 한데 안 물어봤어요, 모르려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아무도 안 물어봤어요.
여자도 뭐 그럴 것 같은데? 또? 효심이네하고 또 워랑고주에도 나눠 먹을 것 같은데?
뒤에도 근데 해주는 게 좋아가지고 아이고, 교체 장면이 좀, 네. 한 다음에, 응? 다 저렇게, 아, 어머, 잘못. 어, 그래도 괜찮, 안, 안 괜찮. 이렇게 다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마카펜으로 빨간색을 고르고 있거든요. 아, 잠깐만, 왜 노란색 눌렀어, 내가. 자,
여기까지 가는 게
약간 이건 핑크 색깔이라서 탈락.
큰 사수 제 딸내미 굉장히
음, 저 이걸로 할래요. 제 진한 빨간색.
그렇지.
음,
쟤는 쟤는 막노동 아저씨 같아.
음,
목소리도.
이렇게.
드라마가 세 개밖에 없나 봐. 진짜 가는 사람 딴 심심이네.
딴
미니 시리즈가 두 개 있지 않나?
이네 씨는 뒤, 뒤로 넘어가면 돼.
저도 사실 팔십 색을 갖고 싶긴 한데, 저는 육십 색으로도 아주 충분합니다. 빨간색 시켜줄게요.
쟤는 연기도 못 하더만.
음, 시원해.
엠씨 같은 애가 보면.
이렇게 마카치는 데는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어린애 걔 연, 누구야?
다시 돌려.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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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도 먹었어요, 여러분.
천세자, 천세 연기도 못 알아듣고 저러지.
연필.
엠씨 올라왔지.
맞아, 똑같네.
아, 이게 거의 다 했는데.
그러네. 이번 드레스 코드가 black and white네. 그지? 딱 두 가지야.
이렇게.
이번 올해 뜨는 게 블랙이랑 화이트요.
좋다, 좋다.
화이트요.
그 화려한 거 입지 말라고 했나 보네.
자, 이렇게. 이게, 이게 이렇게 맞잖아. 이, 이게 다, 여기다,
머리 예습하고
이게 쓰임거리가 있는데
어, 너무 말랐어.
이렇게 이거는
아니, 드라마 이거 진짜 같다 개판, 개판이라고 작가 쓴 게,
한 다음에 펼치면 딱 이렇게.
그죠?
어, 개 족보로 만들어 놔가지고,
이거는 이따 사용하겠습니다.
주말 드라마가 막장이 별로 없는데 이건 좀 막장이야.
그러면
개, 개, 그러니까, 아니, 개족보를 만들어 놨어.
칼로 입을 잘라
결국은 형제인가 저기 했었잖아, 형제. 형제의, 아유, 하여튼 개판이더라.
라
아이고.
줄게요.
설난다 저는 아들이 아줌마로 나왔잖아. 입양한 거 아니라 진짜의 아빠가.
줄게요. 아니, 자꾸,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개족보를 만들어 놨어.
완전히 이렇게.
원래 그러려니 하고 이제 보는 건데, 그렇게밖에 작가가 그렇게밖에 못하네.
이렇게 라플 아 하면 한번 만들어줄까? 칼을 다시 딱 닫고 뭘 만들까요? 그냥 다 안 할 거야. 자, 일단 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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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오렌지 이렇게? 음. 일단 당고 먼저 해줄게요. 핑크색 필요하고, 응. 노란색, 아, 노란색 그 다음에 초록색, 연초, 초록색 딱 요렇게. 아, 맞다. 일단
근데 왜 아줌마들은 왜 상 안 주는데요?
얼굴이 더 이뻐진 것 같아.
응?
근데 연기로 따지면은 그렇게 그 저기 윤미라 같은 사람이 훨씬 잘하지.
걔네는, 걔네들 뭐 늙어서 안 주는데? 훨씬 잘하지. 늙어서 안 주는데?
그러니까 왜 안 주는 거야?
그러니까.
자, 이거 꼬치색.
연기력을 주인공 연기력을 몰랐는데. 아, 비중이 없어서 그런가? 강부자 같은 애는 비중도 많았는데. 주인공이 아니라서 그런가?
무슨 말이야?
왜? 뭐라고 했어?
몰라.
그 다음에 초록 색깔,
저 여자만 보면 저기 아, 엄청 날씬하다. 걔가 김주혁. 저 여자를 보면 김주혁이 떠오른다고.
왜?
그 다음에 마지막 꼬치.
엄청 여자친구잖아.
아, 제가? 음.
자, 일단 당구 완성. 그 다음에 딸기. 딸기를, 아, 너무 빨개.
그래, 이제 남자친구가 그나마 다행이지 뭐. 남편이 아니라.
오잉. 이, 이 딸기 씨를 표현한 겁니다. 자, 필요한 색은, 음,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프레쉬 그린, 바이오 스크린, 그리고 크렘마인?
생뚱맞게 저기서 유영 씨 애기 잘생겼더라고.
크렘마인인가? 뭐, 총 제가 하는 색깔은 이렇게
그럼 대혼란이다.
이걸로 아, 일단 이파리를 먼저 칠해야 돼.
아이, 면목 있는 걸 그렇게.
그러니까. 음. 그래서 쪼꼬였습니다.
아, 미니 시리즈 부분이 따로 있구나. 여보, 그렇게 하면 매장 가, 매장. 걔네 말하면은.
그래서 신동이도 매장 간 거잖아.
신동엽?
음.
이렇게 다 했고, 그다음에
아니, 쓸데없는 말 썰 풀어가지고.
이,
신동엽이?
그래요. 뭐, 성동일한테도 말장난도 하고.
이비제가.
오, 이거 따뜻하다.
아, 내가 뭐 그랬지?
색깔 진짜 잘 그렸는데?
맞아, 이지, 이지.
여러분 진짜 딸기색이랑 닮았지 않아요?
김동욱이 받아야지. 뭐요. 왜 이렇게 많어, 미니 지가 얘가 받을 것 같은데? 왠지? 얘가 정용화야? 그러네.
자, 마지막 노란색으로.
너무 많다, 후보가.
히튼 사람 없었네.
자, 그런 다음에 딸기 우유도, 딸기 아니,
어, 로운이도 왔네? 로운이는 안 나왔는데? 바로 오십 년 넘어가지 않았어?
저 초콜릿 우유도 그릴래요.
로운이랑 김동욱
초콜릿. 이렇게
던졌으니까.
이렇게
초콜릿 모양
줘야 되는데 안 줬나 봐.
안 하고
봐봐. 내 촉 대단하지 않니? 나 오아시스라는 드라마 못 봤어.
나도 안 봤는데.
근데 제가 다 아까 후보 나오는데 제가 탈 것 같더라고.
음,
저 배우도 모르는데.
여기다
이거 안 갖고 나왔구나.
티비 챙겨봐야 되는데 안 챙겨준 거지.
커피 우유라고 할까?
그러니까
오랜만에 듣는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예전에 많이 했는데 요즘엔 또 안 했거든, 따로.
이런 시상식 나도 난 저런 종교적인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어. 옛날에 걔 개그맨 누가 여자
자,
이양이야.
여자애 걔 누구예요?
바탕을
걔가 상판 들잖아. 이 시상은 피를 흘린 피를 흘린 주님께 바친다고. 아, 미친년.
아우, 아니, 김동욱도 못 받았네? 김동욱 연기 잘하는데? 김동욱 나온 게 여기? 어휴, 간단하네?
깔끔하게 잘했잖아.
짜잔!
역시 눈치를 알아서 뭔 얘기하는지.
이건 초콜릿 우유 완성.
음.
아이, 잠깐만, 여기도 먼저인데? 여기를 조금. 전 이, 이거 세 개만 딱. 그러면, 응.
박선영보다 박선영 진짜 엄청 많이 나오더라.
뭐 왜 안 되지?
오아시스가 뭐여?
어, 됐다. 이제 다 넣었어요. 그러면 일단
이런 애 연예인처럼 안 생겼어. 서리나 같은 애가 연예인처럼 생겼어.
쓸데없는 건 다 집어넣어주고 이제 색칠도구로. 아, 잠깐만, 미니펜 필요하다. 여기다가 입술 먹방 해주는 거예요.
진기주는 영화 잘하는데 못해.
입술 먹방.
박선영이 잘하나? 진기주가 잘하나?
진기주가 타라.
박선영이 잘하는 거 아니야? 서리나만 나온겨 지금?
오케이, 됐다.
진기주 안 나왔어 이 사람.
응.
진기주가 안 나왔네.
서리나 타네.
나중에 쓸 일이 있겠지, 이것도.
안 나왔네 이번에.
쓸, 쓸 일이 없겠.
확실한 애들만 나왔네. 그지?
아니, 쓸 일이 없겠.
지금 안 나온 애 중에서 탄 애는 없잖아.
네.
오려, 오려주기. 아, 잠깐만, 아니, 뭐하는 짓이야. 아, 여기도.
누가 세 번째 수상이야?
짜잔! 광고, 딸기, 초코우유, 야, 입술 먹방 틱톡으로 진행할게요. 안녕.